이거를 한번 펼쳐보면 이렇게 생겨가지고 얘가 십이고 요 길이가 삼이에요. 그러면은 여기는 구였겠죠. 삼이었으니까 요거 구하는 거죠. 요거. 근데 반지름이 사짜리니까 여기가 이제 팔 파이가 되고요. 그죠? 그리고 이제 각도를 찾아주면 끝나는데 L은 R세타 공식에 의해서 팔 파이는 십이 세타죠. 그럼 세타는 사분의 삼 파이라고 잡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십이, 아, 삼분의 이 파이네요. 다시 세타가 삼분의 이 파이다. 이렇게 잡을 수 있죠. 그러면은 이거 x로 놓으면 x제곱은 백사십사, 팔십일에서 이, 구, 십이, 코사인 백이십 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겠죠? 그러면은 없애주고 없애줘요. 그럼 자, 백사십사랑 팔십일 더한 다음에 이걸 빼면 되거든요. 그쵸? 자, 그 계산을 해보죠. 백사십사, 팔십일 더하기 십이 곱하기 구면은 백팔 해주면 삼백삼십삼이다. 이렇게 나오겠죠. 그래서 삼백삼십삼이라고 하는 거를 이제 인수분해, 소인수분해를 해주면 x는 삼 루트 삼십칠이라고 잡을 수가 있겠네요. 정답 이 번 되겠죠?